동양인의 경우에는 앞광대가 좀 밋밋해서 상대적으로 얼굴이 좀 넓어 보이는 분들도 있고요. 또 중안면의 길이가 길면서 코 길이감이 길어 보이고 전체적으로 얼굴이 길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. 이런 경우에도 옆라인에서 앞광대를 이마나 앞턱 볼륨감까지 맞춰주면서 코의 높이감을 어느 정도 입체감 있게 갖게 해준다면은 훨씬 더 덜 길어 보이고 좀 더 입체감 있는 작아 보이는 얼굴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마가 넓어 보이는 경우, 그리고 앞턱이 길어 보이는 경우에도 이마 가운데 위주나 앞턱 앞쪽으로 좀 더 볼륨감 있게 만들면서 좀 더 덜 길어 보이는 얼굴을 만들 수 있고요. 반대로 이마가 너무 좁거나 앞턱이 뒤로 후퇴되어 있는 작은 턱이라면은 좀 더 길이감 있게 더 앞쪽으로 볼륨감을 주고, 이마 같은 경우에도 좀 더 전체적으로 볼륨감을 줌으로써 이런 여러 가지 비율상의 이런 단점들을 camouflage 하면서 좀 더 이쁜 비율로 만들어 상대적으로 덜 길어 보이고 덜 짧아 보이는 그런 얼굴을 좀 더 이쁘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.